한국 솔로 아티스트 중 최초로 빌보드 핫백 차트 일 위에 입성한 그룹 방탄소년단의 지민이 할리우드 액션 블록버스터 분노의 질주 라이드 or Die 오에스티에 참여했습니다. 십 일 분노의 질주 라이드 or Die 배급사 유니버셜 픽처스는 지민이 주제곡 Angel Part 원에 참여했다고 밝혔는데요. Angel Part 원은 세계적인 힙합 아티스트 엔엘이 초파와 코닥 블랙이 작업한 곡으로 지민뿐만 아니라 최근 틱톡을 통해 스타덤에 오른 싱어송라이터 제이과 이천이십삼 년 그래미 어워드 Best New Artist 수상자 머니렁이 참여한 영화의 메인 테마곡입니다. 분노의 질주 라이드 or Die는 시리즈 열 번째 작품으로 빈 디젤의 톰 패밀리와 영화 아쿠아맨으로 친숙한 제이슨 모모아가 연기한 단테의 대결이 이목을 끄는데요. 영화는 십칠 일 대한민국에서 전세계 최초로 개봉하며 지민이 참여한 Angel Part 원의 공식 풀 버전은 십팔 일 공개될 예정입니다.